요즘 흔한 배달 도선생, 사람이 남한테 스트레스 받은 것을 너보다 한 수 낮은 것 여성이라고 머리 눌러가면서 모가지를 확 꺾어버린다는 말 다시 한번 동참하는 소리로 우스갯소리로 듣고 산다고 그러면 너라는 집안은 반평생 속눈썹이 휘날리게 비서가 보이는 데서 돌게 하는 게 아니라 네 눈은 심장이 굳어서 그런 행실이 쉽게 말해서 상대를 얼마나 네가 쉽게 말해서 힘 좀 세다고 네 앞에 보이는 사물적인 여성은 네 마음대로 모가지를 꺾어버린다는 말을 함부로 뱉고 사는가? 다시 한번 사나이답게 물어봐. 그럼 배추잎을 먹고 네 눈이 당인지 사실 세월 근무시간 넉넉하게 돈 맛보고 재밌어서 화상전화 켜놓고 재밌었는지 다시 한번 투쟁 들어가. 네 집안만. 내가 분명히 말해. 인떡 남의 집 일 다니는 배달지기 건방지게 대글박을 확 꺾어버린다는 말을 다시 한번 방심하지 마. 이건 사내답게 얘기하는데 일을 안 나가면 좋아. 차라리 부딪히지 않으면. 손님이 너 같은 인심을 바라보고 와도 되나 안 되나 물어볼 수도 있지만 실제 나도 배달직에서 경계는 하고 살지만 네 분이 너하고 똑같은 배달을 하고 살았는데도 왜 너는 심정이 약하나 싶어서 상대를 잘 골랐다 생각하고 모가지를 확 꺾어버린다는 말 다시 한번 피 범벅이 돼도 네 말을 자문으로 알아듣고 산다고 그러면 그게 곧 네 우환과 너를 사창가 남창처럼 일을 시키는 이 지역 주방장의 힘이요. 알고 겁없이 커. 한 세월 너한테 베푼 내 은혜의 종이 더러워진 게.